안녕하세요. 오늘 교육을 진행할 남양주시 동부노인복지관 물리치료사 오윤미입니다.
안녕하세요. 남양주시 동부노인복지관 물리치료사 오윤미입니다. 오늘은 어르신들과 함께 나도 모르게 찾아오는 골다공증의 치료와 예방법에 대해서 안내를 해드릴 거예요. 자, 이제 골다공증이 어떤 것인지, 어떤 사람이 더 많이 걸리는지, 그리고 그것에 대한 치료법, 그리고 예방법이 어떤 것이 있는지 안내해 드릴게요. 자, 골다공증이란 것은 뼈의 양이 감소하고 미세구조의 변화로 인해서 뼈가 약해지고 약해져서 일상생활 중에 아주 가벼운 충격에도 쉽게 골절이 될 수 있는 그런 질환을 말해요. 자, 이렇게 사진을 보시면 저희 척추뼈인데요. 이것은 정상뼈고 아래로 내려올수록 골다공증이 있는 뼈예요. 위에 정상인 뼈는 되게 튼튼하게 되어 있죠. 그렇지만 이제 골다공증이 있는 뼈는 이런 안에 있는 골소질들이 감소를 해서 빈 깡통처럼 만약에 밟으면 이렇게 부서질 수 있는 그런 취약한 상태를 말해요. 자, 골다공증은 왜 생기는 걸까요? 뼈를 만드는 세포인 조골세포라는 게 있고요. 그리고 뼈를 부수는 파골세포라는 게 우리 몸속에는 존재를 하는데요. 이런 뼈를 만드는 세포보다 뼈를 부수는 세포가 더 많아지면 이제 뼈가 골다공증이 더 많이 생기게 되는 거예요. 자, 골다공증은 얼마나 흔할까요? 50대 이상의 여성은 37%, 50대 이상의 남성은 8%. 그래서 이제 10명 중에 3, 4명 정도는 골다공증이 있다고 합니다. 자, 이런 골다공증을 어르신들이 인지하고 치료하고 계실까요? 자, 여성 골다공증 환자가 아까 몇 명이라고 했죠? 10명 중에 3명에서 4명이라고 했죠. 그런데 그 어르신들 중에서도 대부분의 어르신들이 진단조차 받지 않거나 치료를 받지 않는다고 해요. 남성 골다공증 환자도 마찬가지고요. 자, 이런데 골다공증에 의해서 이제 골절이 발생을 할 수가 있는데요. 뼈가 약해지게 되면 이런 외부의 충격에 의해서 이제 골절이 발생할 수가 있어요. 자, 이런 대퇴골 골절, 척추 골절, 자, 손목 골절이 있는데요. 어르신들 같은 경우는 대퇴골 골절이 되면 이제 많이 취약한 거 아시죠? 이제 사망률이 좀 높아지는 질병이에요. 만약에 대퇴골 골절이 되면 병상에만 누워있게 되시고, 그렇게 되면 욕창이나 폐렴, 근감소증 이런 복합적인 질환들로 인해서 10명 중에 한 4명 정도는 사망으로 직결된다고 해요. 그래서 이제 어르신들의 이런 외부 충격을 최대한 감소시키고 예방하는 게 가장 좋은 방법입니다.
자, 이런 골다공증은 미리 알고 예방을 할 수 있을까? 아, 내가 이런 증상이 있으면 골다공증이구나 라고 생각하는 게 있을까요? 자, 골다공증의 증상은 없어요. 왜 없어? 라고 말씀하실 수 있는데, 골다공증은 뼈의 강도가 약해지는 것뿐이지 그걸로 인해서 통증이 생기거나 문제가 생기지는 않아요. 그렇지만 골다공증이 생겼을 경우에 외부의 작은 충격에도 이제 골절이 되기 때문에 그런 골절이 됐을 경우에는 4명 중에 1명 정도만 통증이 있다고 해요. 특히나 이런 척추골절 같은 경우는 나도 모르게 골절이 진행이 됐는데 한 4명 중에 1명만 아, 허리가 뻐근하다, 조금 불편하다라는 증상을 느끼실 수 있다고 해요. 나머지 3명은 잘 모르시고 넘어가는 경우가 좀 많습니다. 자, 이런 골다공증은 누구에게 생기기 쉬울까요? 아까 남성보다는 여성에게 더 골다공증이 많이 생긴다고 했죠. 그 이유는 폐경 때문이에요. 폐경은 골다공증의 완전 적인데요. 골다공증에 아주 취약하게 노출될 수가 있어요. 왜냐하면 폐경이 진행이 되면 이 여성 호르몬인 에스트로겐이라는 호르몬의 공급이 중단되기 때문에 그러면 이제 골밀도 수치가 많이 낮아져서 골다공증이 생기기 쉽다고 해요. 그리고 유전이 있는데요. 부모님 중에 만약에 골다공증을 해서 허리가 이렇게 구부러지신 분들이거나 아니면 골다공증으로 인해서 대퇴골 골절이 있으셨다거나 그런 분들은 그 가족 뼈도 유전이 되기 때문에 조심하셔야 하고요. 그리고 저체중인 사람한테도 골다공증이 많이 나타난다고 해요. 아까 남성분들이 조금 더 골다공증이 더 잘 안 걸린다고 했죠. 그 이유는 체중도 많이 나가고 하면 이제 그 뼈의 압력이나 이제 체중 부하가 되기 때문에 조금 더 튼튼하게 된대요. 그래서 체중이 적게 나가시는 분들은 그런 압력이나 운동이 되지 않기 때문에 조금 더 취약할 수 있다고 하고요. 아까 말씀드린 골절 경험이 있으신 분들은 또 골다공증에 걸리기 쉽다고 합니다. 그리고 만성질환 같은 경우에 류마티스 관절염, 갑상선 기능 항진증의 약물을 복용하셨던 분들은 이런 스테로이드의 약에 의해서 골다공증이 조금 진행이 쉽다고 하고요. 음주나 흡연, 그리고 운동 부족, 칼슘이나 비타민 부족 등으로 인해서 많이 생길 수가 있다고 해요. 자, 이런 골다공증은 어떻게 알 수가 있을까요? 네, 이런 골다공증을 검사하는 기계가 있는데요. 저희 이 사진은 복지관 어르신이에요. 이쪽에 있는 기계가 스캔을 해서 이 뼈의 사진을 찍어줍니다. 그러면 이 뼈의 안쪽에 있는 골밀도 T 수치라는 게 나타나는데요. 이런 수치들로 인해서 검사 결과지가 나오게 됩니다.
자, 그러면 그런 수치가 나오는데요. 어르신들이 어렵다고 생각하실 수 있어요. 근데 이런 내 골밀도 수치가 얼마야? 라고 물어보시면 마이너스 2.5만 기억을 하시면 돼요. 마이너스 2.5 이하면 골다공증이고요. 마이너스 2.5를 기준으로 그 이상이면 그때는 그냥 조금의 골 감소가 있는 골 감소증이나 정상으로 볼 수가 있어요. 자, 이런 골다공증으로 진단을 받고 나서 치료법은 어떤 게 있을까요? 자, 뼈가 부서지는 것을 막는 약이 있고요. 뼈가 만들어지는 것을 돕는 약이 있어요. 자, 여성 호르몬 유도체도 있고, 비스포스포네이트 제제가 있고요. 데노수맵이라는 것이 있는데 저희 협력기관에서 어르신들이 지금 드시거나 맞는 주사는 일주일에 한 번 드시는 경구투여하는 알약이 있고요. 그리고 3개월에 한 번 맞는 주사도 있어요. 자, 그런데 최근에는 데노수맵이라는 6개월에 한 번 맞는 주사가 나왔는데요. 이 부작용도 조금 적고 효과가 좋다고 합니다. 그리고 뼈가 만들어지는 것을 돕는 약도 있어요. 자, 이런 골다공증 치료제를 꾸준히 복용하거나 주사를 맞게 되면 어떤 게 좋을까요? 자, 뼈의 양이 첫 번째로 증가를 하게 됩니다. 1년 동안 3% 증가를 하는 건데요. 3%면 얼마 안 되는 거 아니야? 라고 생각을 할 수 있겠지만 우리 몸은 계속 노화가 진행이 되기 때문에 점점 안 좋아질 수밖에 없어요. 가만히 있는데 이게 뼈의 양이 증가되진 않거든요. 그래서 그 노화가 진행되는 것을 막고 뼈가 양이 감소하는 것을 막고 증가시키기 위해서 이런 골다공증 치료제나 주사제를 꾸준히 맞으시는 거예요. 자, 그리고 이런 골다공증에 의한 골절을 최대 70%까지 예방을 할 수가 있대요. 골다공증의 가장 큰 문제가 골절이라고 말씀을 드렸죠. 그런데 뭐 가만히 있다가 가만히 살짝 넘어졌는데 골절이 됐다. 이거는 정말 큰 문제예요. 그쵸? 정말 외력에 의해서 교통사고나 이래서 골절이 일어났다면 그거는 당연한 결과일 수도 있는데 가벼운 충격으로 인해서 골다공증이 골절이 이루어지게 되면 우리 어르신들 같은 경우는 사망과 직결이 될 수 있기 때문에 이렇게 예방하는 것이 가장 중요한 최선입니다. 그리고 이 다음번에 말씀드릴 예방법, 생활요법이 있는데요. 이걸 같이 시행을 하시면 이런 골절이나 골다공증을 충분히 예방하실 수가 있어요.
자, 골다공증을 예방하는 7가지 생활 수칙을 말씀드릴 거예요. 자, 첫 번째 수칙은 하루에 30분 이상 적절한 운동을 하는 거예요. 이제 체중이 실리는 운동, 걷기나 계단 오르기, 줄넘기 이런 것들을 매일매일 꾸준히 30분 이상 하시는 게 가장 중요하고요. 어떤 운동을 하는 게 가장 좋아요? 라고 물어보시는 분들이 있는데 어떤 운동이든 상관이 없고 매일매일 꾸준히 하시는 게 가장 좋은 방법이에요. 그리고 저희 남양주시 동부노인복지관 유튜브를 들어가시면 그러면 거기에 저희가 올려놓은 낙상 예방운동이라는 운동도 있고 여러 가지 운동법에 대해서 저희가 업로드를 해놨으니까요. 어르신들 내가 어떤 운동을 해야 될지 잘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은 복지관 유튜브에 들어가셔서 운동을 보고 따라 하시면 됩니다. 자, 두 번째 수칙은 칼슘과 비타민 D를 섭취하는 거예요. 자, 저희가 칼슘 하루 권장량이 800에서 1000mg인데요. 자, 음식을 통해서 보통 한 500g 정도, 그리고 그래도 좀 부족하죠. 그거는 고칼슘 우유를 200ml짜리를 드시면 300에서 400ml 정도가 보충이 된다고 해요. 일반 우유보다 고칼슘 우유를 드시면 조금 더 보충이 빠를 수 있으니까 하루 매일매일 우유를 200ml짜리 하나를 드시는 것도 좋은 방법이에요. 그리고 비타민 D 합성인데요. 자, 이 비타민 D는 경구용으로 이제 알약으로 드시는 분들도 있으세요. 근데 가장 좋은 방법은 이제 햇볕을 쬐면서 산책을 하시는 거예요. 그러면 신경 근육을 조절이 되기 때문에 덜 넘어지게 할 수도 있고요. 그리고 피부에 햇볕이 바로 쬐면 저절로 합성이 되기 때문에 다 가리고 요즘에 탈까봐 다 가리고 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피부에 햇볕이 닿게 해주시는 거에 더 좋은 방법이에요. 그리고 등푸른 생선 등에도 음식에도 들어있긴 하지만 그 양이 적으니까 산책과 보충제를 드시는 게 더 효과적입니다. 자, 세 번째 수칙은 금연하는 거예요. 자, 아까 말씀드렸듯이 남성보다 여성이 더 골감소가 빠르게 진행된다고 말씀드렸죠. 자, 흡연하는 여성 같은 경우는 골절 위험도가 더 증가하고 있고요. 그리고 남성분들도 마찬가지로 이런 칼슘의 흡수를 떨어뜨리기 때문에 아주 취약한, 좋지 않은 습관이라고 합니다. 자, 네 번째 수칙은 술은 하루에 한두 잔 이하로 줄이는 거예요. 자, 종류와 상관없이 하루에 3잔 이상 술을 마시면 뼈 건강에 아주 해롭다고 해요.
자, 그리고 다섯 번째 수칙은 카페인 섭취를 줄이고 음식은 가능한 한 싱겁게 먹는 거예요. 이제 과도한 양의 카페인을 드시면 이제 엉덩이 골절, 대퇴골 골절의 위험을 높일 수 있고요. 그리고 짜게 먹는 습관 때문에 소변이 밖으로 빠져나갈 때 칼슘도 같이 빠져나간다고 하니까 뼈에는 나쁜 영향을 줄 수도 있어요. 그리고 여섯 번째는 넘어지지 않도록 주의하는 거예요. 이거는 주변 환경을 조금 바꿔주시는 게 좋은데요. 골다공증으로 인한 골절 같은 경우는 거의 90%가 넘어지면서 발생을 해요. 낙상사고로 이루어지기 때문에 아까 말씀드렸듯이 낙상 예방 체조 같은 걸 꾸준히 하셔서 몸의 근육을 조금 키워주시는 게 좋고, 무거운 것을 들거나 허리를 구부려서 물건을 잡는 그런 습관도 조금 바꾸시면 좋아요. 그리고 우리 어르신들 주무시다가 새벽에 일어나셔서 화장실 가시다가 넘어지시는 경우도 많거든요. 그래서 자기 전에는 무조건 화장실을 다녀오시는 것도 좋은 방법이에요. 넘어지지 않도록 하는 그게 가장 중요한 수칙입니다. 자, 이제 마지막 수칙인데요. 자, 골밀도 검사와 관련된 모든 사항은 전문가와 상의하는 거예요. 저희 남양주시 동부노인복지관은 협력기관과 연계해서 3개월에 한 번씩 분기별로 골밀도 검진을 진행하고 그 결과에 따라서 이제 주사제나 아니면 치료제를 통해서 어르신들의 치료를 진행하고 계시고, 저희 식이요법이나 관리요법에 대해서 안내를 해드리고 있어요. 그래서 이런 골다공증이 내가 좀 있는 것 같다 걱정이 되시거나 이런 건강 상담이 필요하신 분들은 복지관에 찾아오셔서 건강 상담을 진행하신 후에 이런 협력기관 안내를 통해서 골밀도 검사를 진행해보는 것도 가장 좋은 방법입니다. 네, 이렇게 해서 골다공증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는데요. 이 모든 것은 어르신들이 건강하고 행복한 노후를 지내시기 위해서 필요한 것들이니까요. 이제 하나하나 잊지 마시고 여러 가지 수칙을 꼭 지켜주시길 바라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